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신승영입니다. 오늘은 저희 권지용 기자가 취재한 중고차 전액 할부를 다뤄볼까 합니다. 최근 SNS에서 종종 볼 수 있는 바이럴이죠. 이 내용들을 좀 보면 단순히 전액 할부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도 만 20세의 어린 나이부터 개인 신용도가 낮은 저신용자, 그리고 직업이 없어 상환 능력이 부족한 이들까지도 모두 전액 할부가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취등록세와 보험료, 그리고 여유 자금까지 추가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중고차를 알아보던 사람 중 목돈은 없지만 당장 차량이 필요한 이들이라면 쉽게 현혹될 만한 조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과연 괜찮은 걸까요? 이 같은 광고에 대해 중고차 업계 그리고 금융업계 관계자들은 한 목소리로 목돈이 부족한 사회초년생이나 신용불량자 등 취약계층을 노린 과대 허위 광고라고 합니다. 자칫 헤어나올 수 없는 빚의 늪에 빠지기 십상이라고 경고하는데요. 먼저 그 수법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수법은 신용도가 높은 타인의 명의를 빌리는 방법입니다. 개인 중고차 사업자 A씨는 전액 할부를 유도하는 경우 신용도가 보장되는 가족이나 지인의 명의를 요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면서 구매자의 대출 한도가 충분하지 않으면 지인의 명의를 통해 추가 승인을 받아내도록 유도한다고 말했습니다. 구매자를 설득해 신용도가 높은 제3자 명의를 이용하는 방식인데요. 그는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이 접근하여서 자동차 할부를 이유로 명의를 빌려달라는 제안을 하거나 비슷한 제안을 요청해 온다면 반드시 거절해야 한다며, 이러한 방식으로 거래가 성사될 경우 차량 구매자는 물론 명의를 빌려준 이 신용도에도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나아가서는 경제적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두 번째는 동시에 여러 캐피탈 업체로부터 대출을 받는 방식입니다. 예컨대 차값이 2천만 원인데 구매자의 신용도가 충분하지 않아서 대출 한도는 500만 원일 경우 동시에 네 곳의 업체에서 500만 원씩 대출을 받아서 차를 구입하는 방식입니다. 금융업에 종사하는 B씨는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업체를 통해 금액을 분할 대출할 경우 원금 및 이자 관리가 어렵고 상환이 복잡해지는 문제가 있다라면서 이 중에는 제도권을 벗어난 불법 사금융과 연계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유예 할부 프로그램도 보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사실 이것 역시 초기 부담금이 적어 사회 초년생들이 차량 구매를 쉽게 생각하도록 유도합니다. 유예 할부는 차값의 30, 40%만 선납한 뒤 3년간 할부 이자만 내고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다만 3년 후에는 나머지 차값을 일시에 상환해야 하기 때문에 만기일에 60, 70%에 달하는 잔여 원금을 지불해야 하므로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자율 역시 일반적인 할부보다 높아요. 그렇다면 이 같은 업체들은 상환 능력이 부족한 이들에게 왜 대출을 승인하는 것일까요? B씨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 신용대출이 아닌 담보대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즉, 중고차를 사는 순간 자신의 차량이 대출업체에게 저당을 잡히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차주는 차량을 마음대로 처분할 수도 없고 매달 원금과 이자를 압박받게 됩니다. 그러다 채무 상환이 어려워지거나 늦어지면 담보로 잡혔던 차량을 다시 회수해 갑니다. 결국 손에 남는 것은 빚뿐이겠죠. 아울러 이 여유자금이라는 용어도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등록세나 보험 등 차값 외에 발생하는 부대 비용까지 해결해준다는 명목인데 결국 이는 구매자의 대출금이죠. 본인이 갚아야 할 원금만 불어나는 셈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침수 및 반파, 전손 사고 이력이 있는 차량은 일반적으로 정상 거래되기가 어렵죠. 이처럼 문제가 있는 차량을 헐값에 구매해 수리한 후 정상 매물로 속여 파는 행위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전액 대출을 원하는 저신용자나 어린 구매자의 경우 매물 선택지가 많지 않아 조급한 마음에 차량을 유심히 살펴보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일부 중고차 업체는 이 같은 불안정한 심리를 악용해서 눈에 보이는 부분만 강조하면서 거래를 서두르게 만듭니다. 서류상 할부 금액이나 이자는 정상적인 범위지만 이 매물 자체가 불량인 셈이죠. 이렇게 원금 상환 능력이 없는 소비자가 고금리로 전액 할부를 통해 차량을 구매할 경우 상환을 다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수였습니다. B씨는 할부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차량을 경매로 매각해야 하는 경우가 흔히 발생한다면서 이런 상황에서는 낙찰금으로 대출금 일부를 상환하고 개인이 남은 원금과 할부 이자를 계속 갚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자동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구매했을 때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으로 판매되기 마련입니다. 결국 자동차를 넘겨주더라도 원금조차 털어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차를 잃고 빚만 떠안게 되는 거죠. 특히 보증이 끝난 수입차의 경우 치명적인 결함이나 사고가 발생하면 수리비 폭탄도 맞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차를 타지도 처분하지도 못한 채 할부만 계속 갚아야 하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합니다. A씨는 사실 개인 회생자나 신용불량자를 위한 금융상품은 전혀 없다고 봐야 한다면서 소비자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의 대출을 감행하는 매장은 과감히 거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는데요. 그는 신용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면 1금융권 은행의 중고차 금융상품 심사를 우선적으로 받을 것을 권장한다면서 해당 상품 및 할부를 취급하는 업체를 통해 거래를 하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고 당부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단순히 전액 할부 프로그램 자체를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어리고 신용도가 낮고 대출을 상환하는 능력이 부족한 경제적 약자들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러한 전액 할부의 경우, 그리고 그 대상이 값비싼 수입차일 경우 돌이킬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본인은 물론 주변에서도 이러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신승영이었습니다.